수록되어 있습니다. 어떤 책을 볼 때는 이 책을 가지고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우리 책 서문에도 나와 있고 또 그 서문 다음에 이 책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공부 방법론이 나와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찬찬히 읽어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것이 아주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될 것입니다. 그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노동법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야 되겠죠. 그래서 법 조문과 더불어 법 조문에 대한 해설을 우리 책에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그 내용을 한두 번 반복하면서 어느 정도 내가 이해되었다라고 할 경우에 그 다음에 그 이해를 바탕으로 오엑스 문제풀이를 해야 됩니다. 우리 공인노무사 일 차 시험 문제는 객관식 문제로 구성되어 있는데, 객관식 문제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옳은 지문과 옳지 않은 지문을 조합했던 겁니다. 그리고 그 가운데 옳은 지문을 한 개 고르든가 옳지 않은 지문을 하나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객관식 문제를 풀어서 본다면 전부 다 오엑스 문제로 되어 있다. 즉 오엑스 문제가 다섯 개 모인 것이 하나의 객관식 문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 본다면 오엑스 문제 풀이를 잘하게 되면은 객관식 문제는 맞추기가 훨씬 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을 공부하고 난 뒤에 오엑스 문제를 반드시 풀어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내가 앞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파악할 수 있죠. 체크할 수 있죠. 그래서 오엑스 문제를 풀다가 잘 모르는 내용, 정리가 안 됐다 싶은 내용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내용을 보면서 정리해 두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용을 뭐 적게는 한 번, 많게는 세 번 정도 보고 오엑스 문제를 풀고, 그다음에 오엑스 문제를 풀면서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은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맞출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이 좀 배양될 겁니다. 그러고 난 뒤에 마지막으로 객관식 문제를 풀면서 내가 실제로 이런 문제가 출제되면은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. 객관식 문제를 수월하게, 즉 내가 목표한 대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맞춘다 싶으면은 아, 내가 이 과목 공부는 준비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작년까지는 기본 강의에서는 우리 에센스 노동법 교재의 내용 부분만 설명을 하고 오엑스 문제와 객관식 문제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도록 했습니다.
우리 강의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강의 시간 동안 이 전체 내용을 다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내용 부분만 강의하고 오엑스 문제를 풀어보라고 했는데, 여러 번 풀어보라고 아무리 강조해도 여러분들이 오엑스 문제를 다 안 풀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공부는 많은 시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력이 향상되지 않더라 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때, 어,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내용 부분은 작년에 강의했던, 즉 이천삼 년 대비, 어, 강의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작년에 내가 강의했던, 어, 기본적인, 어, 내용 부분은 작년에 강의했던 그 파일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되고, 다만 이제 그 내용 중에서 약간 부분이 바뀐 부분, 우리 뭐 노동법 일에서는 그렇게 마-, 많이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. 취업규칙에서 한 파트 바뀌고 나머지 부속 법령에서 벌칙 부분이 약간 추가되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만, 즉 어, 작년 교재에 없던가 작년 교재와 내용이 약간 바뀐 그런 부분들만 제가 따로 강의를 해가지고 그 내용 부분을 교체할 겁니다. 요 기본적인 틀은 작년에 강의했던 그 강의 내용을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 그 대신 제가 오엑스 문제를 따로 풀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강의 분량은 작년보다 좀 더 늘어나게 되겠죠. 왜냐하면 오엑스 문제가 추가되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오엑스 문제를 직접 혼자서 저 기본적인 내용이 잘 됐으면 혼자